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경력의 비뇨기과 의사입니다. 개인 병원에서 매일 환자를 진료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주제는 많은 남성들이 숨기고 싶어하는 밝히기 어려운 비밀일지도 모릅니다. 의사로서 저는 약물 치료 없이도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호전을 얻을 수 있는 수많은 사례를 봐왔습니다. 그런 경험을 혼자만 간직한다면 입고 있는 흰 가운이 부끄럽고 더구나 어려움 속에서 버티고 계신 여러분께 더 미안합니다. 오늘 저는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는 단순히 신체 기능을 개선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삶 전체에 힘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먼저 한 가지. 이 씨의 말 못할 고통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육십육 세 이철수 씨가 제 진료실에 생기라고는 전혀 없는 표정으로 들어왔고 자리에 앉자마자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는 지난 삼 년 동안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이는 단지 신체의 문제가 아니라 그의 마음도 텅 비어버린 듯 했습니다. 부부관계는 점점 멀어졌고 아내가 가까이 오기만 해도 그것이 부담으로 느껴졌습니다. 마침내 그는 고개를 떨구고 모기소리처럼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의사, 저는 아직 남자라고 불릴 수 있을까요? 저는 아내 얼굴을 볼 면목이 없습니다. 그 말의 무게를 저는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삼십 년 동안 비슷한 문제에 갇힌 남성들을 너무 많이 만났지만 이 씨처럼 절망한 경우는 사실 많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인생의 가장 중요한 퍼즐 조각을 잃어버린 듯했고 그로 인해 주변 가족들의 나날까지 무겁게 끌려 내려가는 듯했습니다. 아마 이 글을 읽는 분들 가운데에도 비슷한 감정을 겪어보신 분이 계실 겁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이 조용히 변하면 우리는 되게 피하고 참고 넘기려 하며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조차 말 꺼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만의 일이 아니며 결코 출구 없는 막다른 길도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이들이 여러분과 같은 문제와 마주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를 인정하고 해결책을 찾는 용기입니다. 그날 저는 이 씨에게 어떤 기적의 약도 처방하지 않았고 복잡한 수술 이야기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다만 아주 간단한 조언을 했습니다. 매일 아침 세 분을 들여 한 가지 운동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그는 반신반의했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일주일 뒤 그가 다시 왔을 때 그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미소가 피어 있었습니다. 이 의사 정말 믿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작은 동작 하나로 제 삶이 다시 밝아졌어요. 몸에 반응이 생겼고 아내와의 관계도 한결 누그러졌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를 저는 너무 많이 보아왔습니다. 건강이 좋아지는 일은 결코 한 입 먹는다고 바로 살리지는 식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섯 가지 측면의 결합이 필요합니다. 신체 습관, 영양, 뇌, 그리고 심리. 올바른 방향으로 한 걸음만 내디뎌도 누구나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다섯 가지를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변화가 그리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방법 일. 아침 사 분 운동, 혈액순환을 깨우다. 오늘 제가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주 간단하지만 하체의 혈액순환을 깨워줄 수 있는 아침 운동입니다. 활력에 대해 말할 때 많은 사람들은 모든 것이 심장의 펌프 작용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발에서 시작된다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할 수 있습니다. 피가 원활하게 아래로 내려가야 다시 필요한 곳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위의 순환이 막히면 단지 그 일에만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전신 건강도 떨어집니다. 의학 전문가들은 종아리 근육을 사람의 제이의 심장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할 때 마치 펌프처럼 피를 심장으로 밀어올려 그 덕분에 온몸에 에너지가 공급됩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심장 건강만 신경 쓰고 다리의 유연성을 유지하는 것은 잊곤 합니다. 저는 지금도 대전시에 사는 칠십 세 정사무 씨의 사례를 뚜렷이 기억합니다. 그는 운동 일이라는 두 글자 자체를 싫어했고 나이 들어 무슨 운동이냐며 늘 거부했습니다. 그의 하체 근육은 흐물흐물해져 거의 힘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간단한 운동을 해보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마지못해 했지만 세 달 뒤 진료실에 들어온 그는 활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의사, 이 몇 가지 동작만으로도 아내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실 그 변화는 혈액순환이 트인 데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발에서부터 피가 힘차게 돌기 시작하면 온몸에 저절로 활력이 차오르고 부부 생활도 한결 조화로워집니다. 그 후로 그는 지금까지도 매일 아침 운동을 꾸준히 하며 오히려 젊은 사람들보다 성실하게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운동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아침에 공복 상태일 때 먼저 삼 분간 계단 오르기를 하고 이어서 벽에 기대어 스쿼트를 일 분간 합니다. 두 동작을 연이어 해서 총 사 분입니다.
계단 오르기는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까지 하체 전체 근육을 움직이게 합니다. 특히 종아리가 수축할 때 피를 심장 쪽으로 밀어주어 혈액이 원활하게 흐릅니다. 이어서 하는 벽 스쿼트는 그 효과를 더욱 높여줍니다. 벽에 등을 기대고 천천히 미끄러지듯 내려와 의자에 앉은 자세를 유지하되 무릎이 발끝을 넘지 않게 합니다. 이 방식은 일반 스쿼트보다 안전해 넘어질 위험이 적고 허벅지 근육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제가 왜 아침 운동을 권하냐고요? 밤새 누워있는 동안 혈액순환이 느려지기 때문입니다. 막 잠에서 깬 뒤 가볍게 몸을 움직이면 마치 밸브를 열어주듯 혈류가 원활해지고 하루 종일 정신이 상쾌하고 기력이 넘칩니다. 아마 침대에서 막 일어난 순간 몸이 무겁고 기운이 빠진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이 세 분 운동을 꼭 해보십시오. 일주일만 꾸준히 해도 확실히 달라진 것을 느끼실 겁니다. 다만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하려면 몇 가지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은 너무 깊게 앉지 말고 몸이 허용하는 범위에서만 하십시오. 통증이 심하면 즉시 멈추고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또 처음부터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주에는 가볍게 예를 들어 계단 오르기 일 분과 스쿼트 일 분으로 시작해 몸이 익숙해지면 삼 분, 사 분으로 늘려가십시오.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는 방식이야말로 오래 지속할 수 있고 믿을 만한 결과를 줍니다. 여러분은 매일 아침 단 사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다리가 더 튼튼해지고 피가 힘차게 돌며 활력도 자연스럽게 되살아날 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첫걸음, 다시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회복하는 여정의 시작입니다. 오늘 방법 이. 앉는 시간을 줄이고 혈관을 풀어주기. 제가 두 번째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앉는 시간을 줄이고 자세를 바로잡아 혈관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현대사회는 많은 사람들이 너무 오래 앉아있는 습관에 빠지게 만듭니다. 젊은 사람들은 사무실에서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있고 많은 남성분들은 은퇴 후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며 몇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얼핏 보면 앉아있는 것이 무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남성 건강에 특히 오십 이후 큰 타격을 주는 보이지 않는 살인자라 할 수 있습니다. 오래 앉아있으면 골반과 하체 부위가 마치 꽉 막힌 물건처럼 되어 혈액이 자유롭게 흐르기 어렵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신경까지 눌려 기능이 떨어지고 잘못된 자세로 앉으면 척추와 골반이 쉽게 틀어져 허리 통증, 저림, 피로뿐 아니라 여러 가지 질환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단지 오래 앉아있는 습관만으로도 남성들의 활력이 뚜렷하게 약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부산에 사는 육십팔 세 김민석 씨의 사례를 기억합니다. 은퇴 후 그는 하루에 다섯에서 여섯 시간을 꼼짝 않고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냈습니다.
그는 이 습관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지만 밤이 되면 늘 피곤하고 반응이 점점 사라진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한 시간 정도 앉으면 반드시 일어나 최소 삼 분간 움직이고 동시에 앉는 자세를 교정하라고 권했습니다. 두 달도 채 안 되어 그는 환하게 웃으며 다시 찾아왔습니다. 있는 시간을 줄인 덕분에 몸이 다시 반응을 보이고 정신도 훨씬 건강해졌다고 했습니다. 이후 그는 티비를 볼 때도 스스로 일어나 몇 바퀴 걸으며 온몸이 가볍고 편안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먼저 한 시간마다 한 번 움직이기라는 원칙을 기억하십시오. 사무실이든 집이든 한 시간 정도 앉아 있었으면 일어나 삼 분간 걸어 다니고 물 한 잔을 따르거나 기지개를 켜거나 방 안을 몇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집에서는 설거지, 식탁 닦기, 물건 정리 같은 일상적인 행동을 통해 몸을 더 자주 세울 수 있습니다. 이 모두가 가벼운 움직임이지만 혈관에는 큰 의미를 가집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자세입니다. 절대 다리를 꼬지 마십시오. 이 동작은 골반을 틀어지게 할 뿐만 아니라 혈관을 강하게 눌러 혈류를 막습니다. 앉을 때는 엉덩이를 의자 끝까지 붙이고 등을 곧게 펴서 자연스럽게 지지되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차가운 바닥이나 돌 의자에 직접 앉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냉기가 혈관을 수축시켜 순환이 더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미 이런 습관에 익숙한데 지금 와서 어떻게 바꿔요? 하지만 사실 모든 습관은 작은 단계로 충분히 조정할 수 있습니다. 휴대전화에 알람을 맞추고 벨이 울리면 바로 일어나십시오. 티비를 볼 때는 광고 시간에 일어나 걷거나 스트레칭 몇 가지 동작을 해보십시오. 그 작은 변화들이야말로 혈관을 열어주는 방법입니다. 혈액이 잘 돌기 시작하면 신체 건강은 물론 정신까지도 확연히 달라져. 방법 삼. 올바른 영양, 혈관에 힘을 불어넣다 것입니다. 오늘 제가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영양 문제입니다. 혈관과 우리 활력 자체에 힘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혈관 건강은 남성 건강의 기초입니다. 혈관이 막힘없이 흐를 때 몸은 에너지로 가득 차고 정신도 활기를 옵니다. 수많은 영양소 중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두 가지 조력자가 있습니다. 바로 아르기닌과 아연입니다. 이 둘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 몸은 필요한 균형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아르기닌은 체내에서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하는 아미노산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하고 확장시켜 피가 원활히 흐르도록 길을 열어주는 열쇠 같은 역할을 합니다. 산화질소가 부족하면 혈관이 딱딱하고 좁아져 피가 필요한 곳까지 도달하기 어려워지고 그 결과 활력은 당연히 떨어집니다. 반면 아연은 남성 호르몬, 즉 테스토스테론을 만들어내는 기초 재료와도 같습니다.
테스토론은 단순히 욕구와만 관련 있는 것이 아니라 근육의 단단함, 정신의 맑음, 활기찬 기분을 좌우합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이 호르몬이 충분히 생성되지 않아 몸은 쉽게 피곤해지고 기운을 잃게 됩니다. 아르기닌과 아연을 함께 보충하면 효과는 두 배가 되어 혈관순환도 좋아지고 호르몬도 뒷받침되어 자연스럽게 활력이 넘치게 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환자 중 대구에 사는 육십오 세 박준혁 씨가 있습니다. 그는 늘 마음은 있는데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며 심지어 약을 써야 하나 고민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약부터 찾기보다 아르기닌과 아연을 먼저 보충해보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한번 해보자는 생각이었지만 석 달 동안 꾸준히 실천한 후 다시 찾아온 그는 환한 얼굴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의사 정말 놀랍습니다. 약도 필요 없는데 오히려 젊었을 때보다 모든 게 더 원활하고 하루 종일 몸에 힘이 넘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보충해야 할까요? 아르기닌은 하루 약 삼십사 그램이 권장량입니다. 섭취 시점은 활동이 필요한 약 한 시간 전이 가장 좋습니다. 체내에서 아르기닌이 산화질소로 바뀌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일상 음식 중에서는 수박, 호박, 견과류가 아르기닌이 풍부합니다. 이런 식품을 적극적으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식단으로 충분하지 않다면 신뢰할 수 있는 영양 보충제를 활용할 수 있지만 절대 출처 불분명한 제품은 피해야 합니다. 아연의 경우 성인 남성에게 적절한 섭취량은 하루 오십오 밀리그램이며 저녁 식사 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천연 식품 중에서는 굴과 소고기가 아연이 풍부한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아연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복통, 설사, 구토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꼭 필요한 만큼만 보충하고 과용해서는 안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을 덧붙이고 싶습니다. 심혈관계 약을 복용하고 계신다면 아르기닌을 보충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나 약사에게 상담해야 합니다. 아르기닌의 혈관 확장 작용이 심장약과 상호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보충제는 어디까지나 보조일 뿐 균형 잡힌 식단을 완전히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건강의 뿌리는 여전히 매일의 식사에 있습니다. 고기와 생선, 채소와 곡물, 충분한 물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여러분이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면서 아르기닌과 아연을 적절히 보충한다면 혈액은 힘차게 돌고 호르몬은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활력도 자연스럽게 되살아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중년 이후에도 건강할 뿐 아니라 활기차게 살아가기 위한 중요한 토대입니다.
방법 사. 두뇌 훈련, 감각 이미지로 자신감을 깨우다. 다음으로 오늘 제가 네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두뇌를 훈련하는 것, 바로 감각 이미지라는 방법을 활용해 몸을 깨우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문제가 생기면 곧바로 신체 어딘가에 병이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두뇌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역할을 합니다. 마치 본부처럼 작동하며 때로는 두뇌의 신호만 바꾸어도 몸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두뇌에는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충분히 생생하게 상상하면 그것을 실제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잘 되었던 경험을 떠올리거나 자신감 있고 가장 강했던 상태를 구체적으로 그려보면 두뇌는 즉시 신호를 몸에 보낸 실제 상황과 비슷한 반응을 일으킵니다. 의학에서 잘 알려진 플라시보 효과도 본질적으로는 두뇌의 강력한 영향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는 이는 남성의 활력이 결코 단순히 생리기관의 반응에만 국한되지 않으며 심리와 자신감이 그 힘의 절반을 차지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저는 광주에 사는 육십팔 세 이호진 씨의 사례를 뚜렷이 기억합니다. 그는 자신감을 완전히 잃은 상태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몇 번의 실패 이후 중요한 순간마다 마음이 긴장되고 몸이 굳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이는 이는 특정 기관이 고장난 것이 아니라 두뇌 속에 깊이 자리 잡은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매일 잠들기 전 다섯 분만 감각 이미지 훈련을 해보라고 조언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상상한다고 도움이 될까 라며 라며 의심했지만 삼 주 뒤 다시 찾아온 그의 눈빛은 밝아져 있었습니다. 이 의사, 신기합니다. 눈을 감고 상상만 했는데도 몸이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다시 도전할 용기도 생겼고 두려움도 사라졌습니다. 그는 단순히 기능만 회복한 것이 아니라 더 활기차고 개방적이며 생기로 가득 찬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훈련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 눈을 감고 오 분을 투자하십시오. 자신이 가장 자신감 있고 강했던 순간을 떠올리십시오. 단순히 눈으로 본 장면만이 아니라 모든 감각을 동원해야 합니다. 그때의 피부 감각은 어땠는지, 심장 박동은 어땠는지, 호흡은 거칠었는지, 부드러웠는지, 마음속의 확고함, 심지어 주변의 소리와 냄새까지. 상상이 구체적일수록 두뇌는 더 강하게 기록합니다. 두뇌는 실제 경험과 생생한 상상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이런 긍정적인 이미지를 계속 새기면 새로운 신경 경로가 만들어지고 점차 두뇌는 몸의 모든 것이 괜찮다라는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절대 실패 경험을 떠올려서는 안 됩니다.
부정적인 기억이 떠오르면 즉시 지우고 긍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장면만 남기십시오. 이것은 하룻밤 사이의 기적처럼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 두뇌 활동을 다시 재정립하는 과정이며 끈기가 필요합니다. 매일 꾸준히 실천할수록 긍정적인 신호가 자연스러운 반사작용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두뇌는 근육과 마찬가지로 훈련이 필요합니다. 두뇌가 단단해지고 자신감이 생기면 몸도 자연스럽게 반응합니다. 그때는 단순히 활력이 회복될 뿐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도 젊은 시절처럼 가볍고 생기로 충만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방법 오. 작은 성취를 쌓아 올리며 하루하루 내적인 힘을 기르기. 오늘 제가 다섯 번째로 자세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작은 성취를 쌓아 자신감을 키우는 것입니다. 활력과 자신감은 쌍둥이와 같아서 마음이 확고하면 몸도 긍정적으로 반응하기 쉽고 자신감을 잃으면 아무리 몸이 건강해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신감은 결코 우연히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하루 동안 이룬 아주 작은 성공과 성취를 통해 조금씩 길러집니다. 여러분이 계속해서 이런 작은 승리를 기록할 때 두뇌는 그것을 인식하고 점차 나는 할 수 있다는 감각을 강화하게 되며 그 긍정적인 순환은 신체와 정신 모두에 반영됩니다. 저는 인천에 사는 칠십일 세 오태식 씨의 사례를 기억합니다. 은퇴 후 그는 소심해지고 집 밖에 잘 나가지 않았으며 스스로를 쓸모없다라고 여기며 기분도 바람풍선처럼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매일 아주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보라고 권했습니다. 예를 들면 삼백, 오백 걸음 걷기, 책 두 쪽 읽기 혹은 간단히 라면 한 그릇 끓여보기였습니다. 처음엔 사소한 일이라고 여겼지만 세 달간 꾸준히 실천한 후 그는 더욱 단단한 발걸음과 미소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의사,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이제는 일 킬로미터도 걸을 수 있고 아침을 직접 차려 아내에게 주니 아내의 눈빛도 달라졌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작은 발걸음들이 오랜 시간 반복되어야만 진정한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시작해야 올바르고 오래 갈 수 있을까요? 먼저 오늘 반드시 해낼 수 있는 초소형 과제 클시 이 개를 정하십시오. 아침에 일어나 이불을 개기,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기, 아내에게 물 한 잔 따라주기, 어제보다 백, 백, 이백 걸음 더 걷기 같은 일입니다. 체력을 기르고 싶다면 첫 주는 하루 삼백 먹어 오백 걸음을 목표로 시작해 보십시오. 다음 주에는 몸이 괜찮다면 백 터지 이백 걸음씩 늘려가면 됩니다.
정신적인 면을 강화하고 싶다면 매일 밤 이백구십오 쪽 책을 읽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목표를 달성할 때마다 작은 수첩이나 휴대폰에 표시해 두십시오. 이, 이 단순한 행동은 경험을 구체적인 증거로 바꿔주고 둔전을 인식합니다. 자신감을 키우는 기술은 실현 가능하고 구체적인 원칙에 따라 목표를 잘게 나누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큰 목표를 세우면 큰 실패가 오히려 자신감을 해칠 수 있습니다. 대신 오늘은 어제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기에 집중하십시오. 일을 마친 후에는 몇 분간 자신을 격려하고 나는 해냈다. 또는 오늘은 어제보다 나아졌다. 같은 짧은 말을 스스로에게 하십시오. 이러한 자기 칭찬은 긍정적인 감정을 자극하고 다음 날의 동기를 만들어줍니다. 작은 진보를 습관으로 만들려면 주간, 월간, 기록 지점을 설정하십시오. 예를 들어 주말마다 이번 주에 해낸 세 가지 일을 기록하고 그때의 느낌을 적어보십시오. 한 달이 지나 목표를 달성한 날들을 돌아보면 뚜렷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친구와 진전을 공유하면 주변의 칭찬은 마음을 따뜻하게 할 뿐 아니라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기술을 좋아한다면 알람 앱이나 습관관리 앱을 활용하면 좋고 전통적인 방식을 선호한다면 책상 위 작은 수첩 하나면 충분합니다. 노년층의 안전과 건강에 맞춘 조정도 필요합니다. 체력에 맞는 과제를 선택하십시오. 무릎이나 신장이 걱정된다면 달리기나 계단 오르기 대신 가볍게 걷거나 자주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일을 할 때는 무거운 물건을 들지 말고 높은 의자에 올라서지 마십시오. 만성질환이 있다면 활동을 늘리기 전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목표를 이루려 노력할 때 평소와 다른 피로감, 어지럼증, 가슴 통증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진료를 받으십시오. 또 우울감이 오래 가거나 불면, 심각한 부정적 생각이 생기면 주저하지 말고 심리 전문가나 의료 서비스를 찾으십시오. 때로는 전문적인 도움이 정신 회복에 꼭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감을 매일 물을 주어야 하는 어린 나무라고 생각하십시오. 그 물방울은 여러분이 꾸준히 하는 작은 일들입니다. 몇 걸음 더 걷기, 이불 개기, 간단한 식사 준비하기, 책 몇 쪽 읽기, 가족에게 전화 걸기. 이런 일들을 의도적으로 기르면 내적인 힘은 점점 커지고 마음은 더 단단해지며 몸도 그에 맞춰 반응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오늘 가장 작은 일부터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 작은 것들이 쌓여서 여러분의 삶을 크게 바꾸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나쁜 습관을 없애고 활력의 씨앗이 자라날 수 있는 깨끗한 터전 만들기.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중요한 점은 운동, 식사, 심리훈련 외에도 해로운 습관을 반드시 없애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모든 노력은 빈통에 물 붓기와 다를 바 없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많은 남성분들이 자주 빠지는 세 가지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술, 담배, 그리고 늦게 자는 습관입니다. 먼저 술입니다. 한국에서는 퇴근 후 동료들과 술잔을 기울이거나 모임에서 술을 나누는 일이 오래된 습관이 되었습니다. 한두 잔은 분위기를 좋게 만들 수 있지만 과하면 양날의 검이 됩니다. 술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간을 약하게 만들며 테스토스테론 수치도 떨어뜨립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혈관이 더 이상 유연하지 않다면 몸은 어디서 힘을 얻을 수 있을까요? 저는 술을 당장 끊으라고 권하지는 않습니다. 많은 분들에게는 그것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점차 줄일 수는 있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 마시던 것을 한 번으로, 세 잔 마시던 것을 한 잔으로 줄여보십시오. 친구들과 함께 할 때는 마시는 속도를 늦추고 중간에 물이나 과일 주스를 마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가 쌓이면 몸은 분명히 달라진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담배입니다. 담배는 혈관의 가장 위험한 적입니다. 담배 연기는 혈관벽을 두껍게 하고 딱딱하게 만들어 혈액이 흐르기 어렵게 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전신의 약화를 초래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담배 끊는 일이 가장 어렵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저는 한 번에 끊으려 하지 말고 피우는 양을 줄이는 것부터 시작하라고 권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열 개비를 피웠다면 내일은 아홉 개비로 줄여보십시오. 일주일마다 한 개비씩 줄이면 한 달 뒤에는 전체의 일분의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담배가 당길 때마다 무설탕 사탕이나 껌을 씹는 대체 행동을 찾아보십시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다시 피우게 되더라도 자책하지 말고 긴 여정에서 잠깐 뒤로 물러섰다고 생각하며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늦게 자는 습관입니다. 은퇴 후 많은 남성분들은 밤이야말로 자유로운 시간이라 여기며 조금 더 티비를 보거나 휴대폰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몸은 호르몬과 에너지를 회복하기 위해 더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 합니다. 자전까지 깨어있으면 다음날 아침 머리가 무겁고 피곤해지고 결국 활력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요? 우선 평소보다 십오 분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이후 점차 시간을 당기면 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커피를 마시지 말고 휴대폰 사용을 줄이며 대신 책을 몇 쪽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듣는 것도 좋습니다. 밤 열한 시쯤 규칙적으로 자고 일곱 시간 숙면을 취하면 다음날 아침 몸이 에너지로 가득 충전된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술, 담배, 늦게 자는 습관을 버리는 일이 하루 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꾸준히 매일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몸은 새로운 힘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활력은 우리가 더하는 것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덜어내는 것에서도 옵니다. 깨끗한 땅에서만 건강한 나무가 자랄 수 있는 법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활력을 되찾기 위한 다섯 가지 중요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아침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깨우고 앉는 시간을 줄이고 자세를 바르게 하여 혈관을 자유롭게 해주며 올바른 영양소를 보충해 몸에 힘을 더하고 두뇌를 이미지 훈련으로 단련해 자신감을 일깨우고 마지막으로 매일 작은 성취를 쌓아 내적 힘을 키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술, 담배, 늦게 자는 습관 같은 해로운 습관을 없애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나는 이제 나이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습니다. 활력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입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누구도 당신을 대신해 변화를 만들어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당신만이 할 수 있습니다. 큰 도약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늘 시작한다면 몇 주 안에 거울 속 당신의 모습이 달라질 것입니다. 더 밝고 자신감 넘치고 더 활기차 보일 것입니다. 오늘 제가 공유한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여러분의 경험이나 어려움에 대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읽고 다음 영상에서 답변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